좋은 아침입니다. 음악, 미술, 공연, 전시 등 문화적 활동과 관계된 예술을 문화예술이라고 합니다. 예술은 미적 가치를 중심으로 하는 다양한 문화의 기초이자 핵심이 됩니다. 복지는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한 사회정책과 제도와 시설 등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. 문화가 복지가 될 수 있도록 이야기가 있는 음악회를 이어가려고 합니다. 문화예술을 경험하는데 도움이 필요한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들을 이음으로 위로하고 찾아가려 합니다. 지난 십 년의 애정과 수고를 이어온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을 알기에 더욱 고맙습니다. 생애 처음으로 이름이 새겨진 고유번호와 법인 등기를 마치고 뜻을 함께 해준 이들과 또 다른 즐겁고 행복한 동행을 꿈꿔봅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 또 즐행으로 아름답고 소중한 꿈을 함께할 수많은 당신을 초대합니다.